붉은 원숭이 날은 그 오행 금의 기운이 그 강하게 작용을 합니다. 재물운과 또 귀인의 도움을 받기에 또 최적의 날을 보여줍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주무실 때요, 머리맡에 그 동전 두 개를 그 종이봉투나 또 은행 돈봉투에 그 넣어서 또 머리맡에 두고 주무시게 되면 이런 방법이 또 풍수적으로 그 돈복을 끌어들이는 그 강력한 또 풍수적인 그 준비가 되어줍니다. 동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오행 금의 기운을 또 직접적으로 담고 있죠. 이때 그 두 개의 그 동전이 바로 균형과 조화를 의미합니다. 오늘 같은 이런 붉은 원숭이 날의 이 오행화라고 하는 그 불의 기운과 또 동전의 그 오행 금 기운이 또 서로 그 결합이 된다면 이 상태에서 그 재물운이 또 크게 그 상승하는 그 상승 효과는 더욱 커질 것입니다. 봉투라고 하는 것은 그 속에 무언가를 그 가득 담을 수 있는 그 저장을 하고 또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종이봉투나 은행 돈봉투 모두 좋은데요. 은행 돈봉투는 그 재물운을 그 상징하는 그 강력한 또 연결고리 역할이 되어줍니다. 이렇게 머리맡에 그 봉투를 두고 자게 되면 그 속에 또 동전 두 개를 넣어두고 주무시게 되면 금전운의 기운이 또 여러분들 그 주무시는 그 밤 시간에 그 잠재의식에 또 스며들 것입니다. 돈복의 흐름이 그 수면 중에도 계속 그 활성화되는 그런 풍수작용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. 붉은 원숭이 날 밤에 그래서 동전과 이렇게 봉투를 머리맡에 두고 잠을 잠으로써 또 돈복의 그 새로운 또 시작을 의미합니다. 날이 바뀌고 또 동전을 그 저금통에 또 넣어주면 너무 좋은데요. 재물운의 그 흐름을 또 현실에서 크게 그 활성화시키는 그런 풍수 방법으로 간주가 됩니다. 또 봉투는 그 두 번 접어서 버려주시면 또 너무 좋죠. 돈복의 순환을 의미합니다. 이런 그 어떤 우리의 작은 또 풍수적인 그 의식이 돈복을 또 단기적인 그런 기회로 끝내지 않고 지속적으로 또 우리 가까이 재물운을 불러오는 그런 그 중요한 그 연결성을 갖는 그런 풍수 방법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오늘 밤 머리맡에 꼭 이렇게 봉투 하나 준비하셔서요, 동전 두 개를 넣고 주무셔 보시기 바랍니다. 돈복을 크게 그 활성화시키는 또 멋진 그 풍수적 방법이 되어줍니다.